안녕하세요. 화단에 있는 예쁜 꽃을 소개하고 싶습니다. 지금은 오월인데 두 달 넘게 피고 지고 하는 사계국화입니다. 뒤에 금낭화도 피어있죠? 이곳이 반그늘이라 꽃이 많이 달리진 않았고 서너 개 정도 달려서 아주 이쁨을 뽐내고 있습니다. 금계국도 활짝 피었습니다. 길거리나 도로에 많이 피어있는 금계국이죠. 지금은 어디를 가나 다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흔한 꽃이 되었습니다. 마당에 있는 수염패랭이 벌써 두 달째 지금 계속 피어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예쁜 얼굴을 보여주니 기쁩니다. 이거는 수양버들인데요. 작년에 꽃꽂이 하고 남은 가지를 꽂아 놓았더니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자라고 있습니다. 뒤에 있는 건 남천인데 봄에 육천 원 주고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열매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가을, 겨울이 되면 빨갛게 이제 겨울까지 달려있는 거죠. 한련화, 한련화는 이렇게 심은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넋풀을 이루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꽃이 너무 아름답죠? 애니시다입니다. 작년 어버이날 우리 딸이 오백 원 주고 조그만 포트에 들어있는 화분을 사갖고 왔는데 겨우내 집에서 키우다가 봄에 이렇게 마당 화단에 심어 놓았습니다. 이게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게 꽃대인지 아니면 새순이 올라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아직 꽃은 피지 않았습니다. 저 뒤에 공조팝이 있는데 한번 다 져서 잘라줬는데 이렇게 꽃이 하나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다 피면 아주 이쁜데 내년에는 아주 큰 공조팝이 될 것 같습니다. 장미도 지금 꽃망울이 맺혀 있고요. 코스모스, 코스모스가 피었습니다. 아직 올라오는 것도 있고 여기서 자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핀 것도 있습니다.
이거는 하얀 아이리스 붓꽃이죠? 흰색입니다. 이거는 병꽃인데 꽃이 한 세, 다섯 송이 펴서 세 송이 떨어지고 두 송이 남은 것 같습니다. 아주 앙증맞게 피어 있습니다. 금년에 심은 포도입니다. 포도가 아주 열매가 다닥다닥 달려있지요. 음, 모란시장에서 세 송이 오천 원 주고 사다 심은 랜디입니다. 아주 꽃 색깔이 아주 근사합니다. 이거는 백일홍인데요. 씨앗을 심어서 발아시켜서 이렇게 또 포트에 옮겨가지고 이렇게 심고 있, 키우고 있습니다. 저 뒤에는 해바라기도 있습니다. 이것도 버드나무인데 꽂아놨더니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너무 처져서 따놨습니다. 여러 가지 가지를 엮어 놓았습니다. 튤립은 봄에 심었는데 다 져서 이제 캐놔야, 알을, 뿌리를 캐야 될 것 같습니다. 햇볕을 보고 잎으로 광합성을, 광합성을 해서 뿌리를 좀 튼실하게 구근을 만들기 위해서 놨는데 이제 다 시들어서 캐어 보관했다가 내년 봄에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